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지금 질문 올리신 게 이 하얀 거를 보라색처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뭐 렌더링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하시는데요. 죄송하게도 맥스 공부를 이런 식으로 하면 십 년을 해도 늘지 않습니다. 공부를 이렇게 그 막 주먹구구식으로 막 그냥 되는 대로 부딪혀보고 이렇게 해서 되는 공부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는 전혀 될 수 없는 공부가 있습니다. 이 맥스 같은 경우는 약간 뭐 이공계 쪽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수학에 가까운 툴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의사를 하려고 하는데 의사를 뭐 주사바늘로 이것도 찔러보고 저것도 찔러보고 뭐 네, 동물을 막 잘라보고 이런다고 해서 느는 게 아니거든요. 어느 전반적인 개론, 지-, 지식을 가진 후에 그 다음에 이제 튜토리얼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부분을 뭐 고수한테 물어봐서 답을 해결하거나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지, 전반적인 매뉴얼 부분에 기본 지식도 없는 사람이 그냥 이거 눌러보고 저거 눌러보고 한다고 해서 지금 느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모든 지금 뭐 학원을 다니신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학원 같은 경우도 그 가리키는 방식 자체가 예, 그냥 따라하기식으로 이렇게 가리키다 보니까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요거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근데 이렇게 알려드려도 실력이 절대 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곱셈이 수억만 가지가 있는데 구구단을 공부 안 하고 곱셈만 공부한다고 늘지 않듯이 아주 미비하다는 얘기죠. 영 점 영일 퍼센트 이렇게 늘어가지고는 평생에도 좋은 몸값으로 먹고 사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공부를, 어, 기초부터 뭐 동영상 강좌로 공부하든 help 파일로 공부하든 기초부터 이렇게 매뉴얼 위주로 공부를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따라하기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일단 오셔서 기초 공부부터 하세요. 이 라운딩을 지게 하는 거는 뭐 Bezier handler로도 하는 방법이 있지만 지금 얘는 Bezier handler로 하는 게 아니고 필렛으로 한 거예요. 필렛으로 하시면 되겠고, spline을 렌더링하게 하려면, 입체감을 하게 하려면 지금 요 모-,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 모양대로 원하는 거니까 요 모양대로 하는 거는 그냥 renderable만 체크해줘도 됩니다. 자, 저 라인을 그리셨다면 지금 editable spline이잖아요. 거기서 어, 혹시 모르니까 필렛을 주기 전에는 이렇게, 이게 지금 handler거든요. 이렇게 handler가 있으면 필렛이 약간 오류가 날 수도 있어요. 안 나지만 보통은. 그래서 여기 그 선택한 vertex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여기 코너, 그냥 이미 코너가 돼 있으면 그냥 냅두시고요. 코너로 하시면 됐고, 지금 여기 보면 또 하나 잘못한 게 있어요. 여기 노란 vertex가 두 개가 있죠. 이거 하나의 이게 닫힌 spline에서 노란 vertex가 두 개라는 거는 weld가 안 됐다는 거예요. 이 노란 vertex는 뭐냐면 퍼스트 점, 첫 정, 정점이라 그래요. 퍼스트 점. 라인을 그릴 때 제가 여기를 먼저 찍었죠? 그럼 보세요. 여기를 먼저 찍으면 sub object level 가면 여기를 먼저 찍었기 때문에 노란 선이 있잖아요. 그래서 첫 정점은 한 개여야 돼요. 닫힌 커브는. 제가 이쪽에서 그려볼게요. 겹쳐서 마치 한 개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두 개인 경우가 많아요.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거를 제가 그냥 단순하게 attach만 시키면 마치 한 개의 선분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를 sub object 가보면, 예, 여기에 노란색 정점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노란색 정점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보세요. 닫힌 게 아니죠. 이렇게 따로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weld를 시켜줘야 돼요. 완전히 본드로 붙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전체를 선택하신 후에 그렇게 해야지만 fillet이 제대로 먹어요. Weld. 이렇게 하면 지금 이제 선택해서 움직여봐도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죠. 같이 이렇게. 예. 그래서 지금 본인이 여기 지금 노란색이 두 개이기 때문에 선택해서 움직이면 따로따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를 선택해서 weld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weld가 안 된다면 저 선분이 겹쳐 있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닫힌 커브에 또 하나의 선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얘를 attach를 이렇게 하면 닫힌 커브하고 열린 커브의 그 선분은 weld가 안 돼요. 자, 제가 이렇게 두 개 하면 어, 이상하다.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weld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노란색 점이 또 두 개네. 예, 이런 경우는 weld가 안 됩니다. 예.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닫힌 커브하고 열린 커브의 vertex끼리는 weld가 되지 않아요. Weld라는 건 열린 커브끼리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얘를 spline 선택해서 이렇게 지워줘야 돼요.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올바른 어, 닫힌 polyline이 되었을 경우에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를 제가 코너로 바꿀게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fillet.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많잖아요. 이런 기본을 다 일일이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식인에서. 여기가 뭐 학원이 아니잖아요, 지식인이. 그러니까 기본 공부부터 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fillet을 주면 됩니다. 물론 한꺼번에 주는 게 싫으시면 따로따로 한 개씩 선택해서 다르게 fillet 값을 적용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곡선이지만 확대해 보면 끊겨 보이거든요. 그래서 맥스는 끊겨 보이는 게 말도 안 되기 때문에 interpolation에서 adaptive를 체크하시면 끊겨 보이는 게 없어지고요. 그 다음 rendering rollout에서 enable in renderer, 그리고 viewport에서도 봐야 되니까 enable in viewport 키시고 여기서 thickness에서 두께를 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렌더링이 할 수 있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 에프 십을 누르고 perspective를 선택하고 여기 render 버튼을 누르시면 렌더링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